네, 안녕하십니까. 헬창TV 션입니다. 제가 이제 한국에 와서 지금 운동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간만에 하체하는 날인데 스쿼트 좀 신기록을 좀 세우기 위해서 운동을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결과가 생길지 이제 기대가 되는데 한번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첫 번째 시도 25개 실패했어요, 실패. 아, 근데 어떻게 했지? 그때 어떻게 32개 했지? 와, 너무 힘드네 이거. 와, 진짜 농담이 아니고 죽을 것 같아요. 너무 힘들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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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
와, 300 했어. 와, 300kg 했어요. 300kg. 와, 자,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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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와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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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 네, 와, 진짜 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?
형 진짜 저 눈물 날 것 같아. 와, 진짜로.
아, 나도 지금 하체 아까 하다가 좀 현타가 왔는데 또 재훈이 보고 또 힘내서 또 운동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파이팅이 오늘 좋네. 아, 감사합니다. 300kg의 파이팅 한번 좀 얻고 운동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파이팅!
자, 마지막으로 복근. 네, 지금 운동 끝나고 따릉이 타고 유산소 지금 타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거 타고 지금 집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케이, let's get it. 아, 이제 한국도 자전거 도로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돼 있고 따릉이 기분 좋게 유산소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헬스장에서 유산소 하면 재미없는데 이렇게 따릉이 타면서 유산소 하니까 기분도 너무 상쾌하고 너무 좋습니다. 아이고, 밥을 먹어야 돼요. 밥을 오트밀하고 오트밀, 아맥스 프로틴, 밥을 먹어야 됩니다. 이거는 뭐 식단할 때도 먹는데 저는 식단이라 생각 안 하고 먹습니다. 워낙 맛있어서. 많은 뭐 선수님들도 이렇게 많이 드시더라고요. 네, 프로틴하고 오트밀하고 섞어서 다가 이제 블루베리, 항산화 물질이 많은, 이렇게 하면 이제 뜨거운 오트밀이 조금 이제 좀 산뜻하게 냉동을 넣으니까 좀. 어우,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. 어우. 네, 이렇게 해서 일단 식후 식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한 거, 오, 진짜 너무 맛있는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아, 배고파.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다. 아, 이제 좀 굉장히 피곤하네요. 일단 제가 오늘 100kg로 40회를 하려고 했는데 개같이 실패를 했습니다. 네, 25개밖에 못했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계속 도전하다 보면은 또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한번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해외 나갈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도 인터뷰 할 거 보디빌더 분들하고 해외 그런 피트니스 인플루언서 분들 만나서 조금 이야기할 내용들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, 좀 저도 좀 대본을 좀 쓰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한국에서도 운동을 또 열심히 하고 가야지만이 해외 분들과 또 운동 컨텐츠 찍을 때 따라갈 수 있겠죠. 네, 아무튼 저도 최대한 좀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하고 있고요. 한국에 왔었을 때는 힘을 많이 기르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서 좀 많이 풍족하게 맛있게 좀 그리고 건강식으로 식단을 섭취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오늘 하체 운동도 하고, 네, 오늘의 좀 한국에서의 라이프 스타일을 좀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아무튼 헬창TV 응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. 네, 다음 컨텐츠 기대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